여러분 안녕하세요. 캐나다에서 영상을 올립니다. 음, 저는 까미라고 하고요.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티미의 와이프이고 캐나다 사람입니다. 며칠 전에 제 남편과 저는 한국이 좋은 이유에 대한 비디오를 올렸습니다. 이 영상을 올릴 때 저희는 구독자 열 명 정도 더 늘면 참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번에 저희가 구독자 천 명 달성을 하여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. 너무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남편과 제가 너무 놀랐어요. 너무너무 놀라서 잠도 못 잤어요. <laughs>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번에 저희가 구독자 천 명 달성을 하여 큐 앤 에이 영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저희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희는 읽고 재미있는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. 야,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